잠시 전한 말씀 듣고 경기 남부 권역 한 주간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평택문화의 성장 초석이 될 평택박물관의 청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이를 위해 평택시는 행림건축사무소의 평택의 과거와 미래를 잇는 문화 플랫폼, 문화 게이트를 선정해 발표한 것입니다.
2016년에 건립계획을 수립하고 수많은 시민의 참여와 의견 수렴을 통하여 평택시 최초의 공립 종합 역사박물관을 건립합니다.
평택박물관은 도시와 자연의 경계에 선 성문의 이미지, 문화 클러스터에 개방된 공간, 참여형 전시 공간의 플랫폼을 상징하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2만 3천여 건이 지금 외부에 나가 있는 걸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 유물을 우리 시에서 보관하거나 전시하기 위해서는 보관관리 위임기관으로 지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에 총 385억 원을 투입해 고덕신도시 함박산 공원 내 1만 천여 제곱미터 부지의 지하 1층, 지상 3층, 연면적 6,729제곱미터 규모로 2024년 착공, 2025년 말까지 공사를 마무리하고 2026년 개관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뉴스프리존 경기남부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